네, 안녕하세요. 네, 일단은요, 주립공원에 왔는데요. 놀이터가요, 굉장히 재밌어요. 주립공원에 있는 미국 놀이터 클래스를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우후. 이거 이거 올라갈게요. 하고 여기로 엄청 높다. 전혀 질리지 않는 놀이터예요. 이렇게 꼬불꼬불한데요. 이걸 미끄럼틀 내려가 볼게요. 아니, 미끄럼틀 아니구나. 어쨌든 흔들다리 흔들려서 무섭고 위험한 게 아니에요. 사람들이 흔들려서 흔들어서 무섭고 위험한 거죠. 여기 여기. 이래서 위험한 거예요. 제가 좋아하는 것도 하나, 이거. 오히려 무서워요, 이거 하면. 여기는 축구, 그리고 라크로스라는 미국 그 인디언들 있죠? 그 사람들이 많이 하던 스포츠 라크로스. 재밌습니다. 해봤어요, 저 이거 여기 농구. 거기 뒤에는 야구인 거 아시죠? 야구. 제가 거기 뒤에 자세히 이거 줌인하면 알겠는데요. 이렇게 확대해서 보시면요. 여기가 야구입니다. 야구. 그러니까 여기 오신 스케이트보드, 자전거, 인라인 스케이트, 킥보드, 싱싱 다 같이 할 수 있는 스케이트보드장이에요. 이렇게 스케이트보드 타고 오, 이제 올라갔다가 오, 올라갔다가 올라갔다가 여기서 막 올라갔다가.